장점이 많더라고요. 전문가 많냐.
이현욱님을 만.
공동 톱하면 안 되는 게 이 집은 좋네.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출동.
떼선자가 있어요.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건축 자재 이야기 할게요. 어, 안 좋은 얘기일 수도 있는데 어, 봅시다. 예. 모든 건축물은 수축팽창을 합니다. 죄송한데 어, 이거, 이거 놀라지 마세요. 모든 건축물은 수축팽창을 합니다. 어, 콘크리트도요? 수축팽창 할까요? 할까요? 어, 스틸은 수축팽창이 심하죠. 스틸이니까 당연히 열과 수축팽창이 심합니다. 심합니다. 목조주택 당연히 수축팽창을 해요. 하는데 어느 정도지 그렇게 심하진 않습니다. 수축팽창 콘크리트 합니다. 합니다. 모든 건축물은 열에 의해서 수축팽창을 해요. 합니다. 콘크리트도 해요. 합니다. 근데 제일 떨어지겠죠. 얘가 제일 심하고 중간, 얘가 덜 할 뿐이지 모든 건축물을 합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아파트요? 수축팽창 합니다. 그래서 그 구조가 외부에 노출이 안 되게 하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모든 게 왜? 다 수축팽창 한다니까? 콘크리트? 노출 콘크리트요? 수축팽창 합니다. 수축팽창 해요. 그래서 아파트도 크랙이 생기죠. 크랙이 생기면 보수하는 거잖아요. 보수합니다. 수축팽창해요. 냉가열에서 분자가 뭐 이런 거 있습니다. 이거 물리 시간에 찾아보세요. 이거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열을 이제 아무래도 지붕이 제일 뜨겁잖아요. 제일 뜨거우니까 여기 이제 신축 줄눈을 이제 우리가 이제 땁니다. 우리 딴다 그래. 줄눈을 딱 이렇게 콘크리트 친 다음에 역으로 한번 커팅을 합니다. 커팅을. 왜? 수축 팽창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신축 줄눈을 넣습니다. 그래서 모든 건축물은 구조는 수축 팽창을 해요. 그래서 외부에 최대한 단열을 놓고 열을 안 받게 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왜냐면 이게 오래 가는 건축물에도, 그러니까 우리가 삼, 사 년 살고 말 게 아니잖아요. 삼, 사 년 살고 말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오래 가는 건축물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단열재로 이게 열받지 않게 보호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보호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보시면 콘크리트, 이게 나무가 많죠. 나무가 많습니다. 그리고 콘크리트죠. 콘크리트. 콘크리트도 많죠. 근데 스틸 받침대는 없습니다. 왜냐면 수축 팽창하니까. 이 레일은 어쩔 수 없죠. 레일은 어쩔 수 없기 때문에 가다가 이게 끊어져 있습니다. 끊어져 있는 거죠. 끊어져 있죠. 왜냐면 수축 팽창을 얘가 하니까. 그래서 우리 가다가 보면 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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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는 게 끊어진 부분에 그게 소리가 나는 거죠. 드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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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등.
비율적으로 이렇게 온율처럼. 그렇게 왜냐면 이 스틸 레일이 이게 늘어납니다. 엿가락처럼 늘어나요. 그래서 이게 끊어져 있는 거죠. 끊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좀 많이 떨어져 있고 여름에는 거의 이렇게 붙죠. 그래서 겨울에 타는 기차가 소리가 드득 드득 소리가 더 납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이 받침은 스틸로 할 수 없죠. 그래서 콘크리트와 나무로 많이 합니다. 그래서 모든 건축물은 팽창하죠. 일 등, 이 등, 삼 등. 이거를 기본적인 베이스에 깔고 있어야 돼. 깔고 있어야 됩니다. 이해하셨죠? 스틸은 엄청나게 수축 팽창합니다. 목조 조금 하고 콘크리트가 덜 하는데 어쨌든 모든 건축물은 수축 팽창해요. 하기 때문에 단열을 최대한 덮어서 열이 안 받게, 안 받게, 안 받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파트 지붕이 열을 엄청 받잖아. 그래서 쪼개는 거죠. 그래서 어, 건축물에 변형이 생겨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 어, 수축 팽창하면 다시 돌아오는 거 아니에요? 모든 건축물에 변형이 생겨요. 마감재랑 변형이 생깁니다. 변형이 생기면 어떻게 할까요? 그 안에 그 공간, 공극이 생기면서 결로나 이런 부분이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수축팽창을 하는데 단일 구조, 단일 구조, 단일 구조가 중요한 겁니다. 이게 어, 여기는 목조, 여기는 스틸, 여기는 콘크리트, 이게 취약한 거예요. 그래서 단일 구조가 유리한 겁니다. 그래서 단일 구조를 만드는 게 좋습니다. 왜? 수축팽창 하니까. 단일 구조, 단일 구조, 단일 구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스틸하우스는 단일 마감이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이게 스틸인데 판을 스틸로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나무가 들어갑니다. 나무가 들어가요. 그래서 자재의 섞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변형이 심해지면 이 왜냐하면 수축팽창이라는 게 같이 움직이면 좋은데 이거는 수축팽창의 그 그게 달라요. 나무는 덜 수축하는데 콘크리트는 저 아니 저, 저 스틸은 엄청 수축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 늘어나고 그러면 거기에 이격이 생깁니다. 이격. 그러니까 그 품질이 점점 떨어지는 거예요. 시간에 의해서 품질이 떨어집니다. 이런 거죠. 스틸하우스는 이런 겁니다. 이것도 하, 스틸하우스 또 난리 나겠네. 진실을 얘기하는 겁니다. 진실을. 그 이거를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스틸인데 나무를 씁니다. 나무 합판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축 팽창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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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달라요. 달라. 그래서 합판이 좀 덜 수축하긴 하지만 어찌됐든 이런, 이런, 여기에 고정을 어떻게 할까? 뭐, 그러니까 스크루나 이런 걸로 합니다. 이게 다, 나중엔 탁탁 부러져요. 부러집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단열을 높여서 우레탄 폼, 뭐 경질을 쏘고 이제 난리를 치죠. 근데 이 자체도 이 스틸이 수축 팽창하잖아요. 결국 이게 다 찢어집니다. 다 찢어집니다. 왜?
그만큼 수축 팽창에 의해서 단열재, 합판, 스틸의 수축 팽창의 개수가 달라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격이 됩니다. 이게 어느 정도 틈이 자꾸 벌어져. 틈이 벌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 안에 결로가 생기고 단열 성능이 떨어지는 겁니다. 이게 문제, 이게 문제. 자재 특성상 열 전도율이 높아 결국 여름에 덥고 겨울에 추워집니다. 이 부분에 결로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내부의 이런 두께, 그리고 이제 층간소음 문제도 있죠. 스틸하우스. 그러니까 결국은 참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나마 콘크리트나 목조는 어느 정도 단일 구조잖아요. 단일 나무, 다 나무잖아요. 나무에, 나무는 어느 정도 수축 팽창이 덜합니다. 생각보다 덜해요. 스틸은 많이 합니다. 스틸은 진짜 많이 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사실은 쉽지는 않습니다. 저 전문가 입장에서 그래서 저는 스틸하우스를 권하지 않습니다. 권하지 않습니다. 참 어려운 부분이에요. 아, 어렵습니다. 예, 어렵습니다. 이런 거잖아요. 샌드위치판넬 이거 어떡할 거야. 이게 잘 보세요. 샌드위치판넬 제가 절대 하지 말라는 겁니다. 저는 이거 절대 반대합니다. 이 주택은 습기가 많아요. 습기가 많은데 이게 결국은 잘 보세요. 단열재 앞뒤로 합, 저 아연도, 아연도는 덜, 결, 그래도 열 받아요. 열 받습니다. 그게 자체가 이게 붙여놓은 거잖아요. 본드를 붙여놨는데 이게 어느 정도는 나중에 결국은 벌어집니다. 벌어집니다. 구조는 스틸이잖아요. 구조는 스틸이잖아요. 이건 구조 역할을 안 하는 거죠. 마감입니다. 근데 결국은 이 부분들이 문제가 생깁니다. 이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스틸하우스는 아직 전문가가 많지 않아요. 업체 선정에 신중할 필요가 있는데 단열 공사에 목숨을 거셔야 되는데 너무 어려워요. 너무 어렵습니다. 저는 그래서 스틸하우스는 감리 안 합니다. 감리 안 합니다. 어떻게 감리해? 이거 어떻게 감리해서 이걸 어떻게 단열을 막 이렇게 해가지고 스틸하우스도 감리가 쉽지는 않습니다. 너무 어려운데 어, 샌드위치 판넬이요? 진짜 하지 마세요. 진짜 제가 진짜 당부하는데요. 요즘 그 너무 그 소형 그 전원주택을 그, 그 샌드위치 판넬을 너무 많이 합니다. 샌드위치 판넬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 그 자재 문제, 문제. 합판과 그 합판 단열재에 합판 붙인 그 목조 그 그것도 있어요. 그것도 나중에는 수축팽창, 단열재도 수축팽창에 의해서 점, 결국은 떨어집니다. 떨어지는데 스틸은 아연도, 아연도도 똑같아요. 열 받습니다. 늘어나요. 그게 수축에 의해서 나중에는 이탈합니다. 단열재 붙어있는 게. 그리고 여기에 공극이 생기면서 결로가 점점 더 심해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는 단열 성능이 좋아요. 근데 이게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지난 다음에 다시 지져야 돼요. 절대 하지 마세요.
절대 하지 마세요. 절대. 진짜 제가 이런 용어를 쓰기 싫어요. 왜냐면 댓글 너무 안 좋게 나와서 전 싫은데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제발 좀 하지 마세요. 진짜 자신 있으면 하세요. 어? 오 년 뒤에 그럴 일이 없다? 제가 보기에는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합니다. 왜? 이거 샌드위치 판넬의 개발 용도는 뭐죠? 샌드위치 판넬 개발 용도는 뭐죠? 창고 지을 때 쓰는 거예요. 창고 지는, 창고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내부에 습기가 없어요. 그리고 내 외부의 온도차가 별 차이가 없습니다. 내 외부의 온도차가 심한 게 문제예요. 심한 게 문제입니다. 심지어는 긴밀이 너무 좋아서 뭐 그거죠? 전열 교환기 쓰고 막 그런데 온도차가 심하면 어떻게 될까요? 더, 더 수축팽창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탈을 하고 나중에는 떨어집니다. 본드로 붙인 거잖아. 뭐, 뭐 어떻게 한 거예요? 본드로 붙인 게 오래 갑니까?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절대 하지 마세요. 오늘의 이 영상이 또 난리 나겠네요. 근데 저는, 저는 저 전문가로서 제 의견을 말씀드립니다. 절대 선택하지 마세요. 스틸하우스 절, 차라리 돈이 없으면 집을 줄이세요. 집을 줄이시고 차라리 마감재를 줄이세요. 전 그러면 그냥 아스팔트 싱글에 그냥 비닐 사이딩 좋습니다. 목조주택을 짓고 비닐 사이딩도 같은 가격에 할 수 있어요. 차라리 그렇게 하세요. 제가 분명히 얘기하는데 단일 구조가 안 됩니다. 단일 구조, 단일 구조로 해서 그나마 문제가 없는데 단일 구조가 안 된다니까. 샌드위치판넬 안 된다니까요. 절대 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